안녕하세요. 꼬꼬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직접 생각에는 네일을 해볼 건데요. 저는 일단은 인스랑 마테를 이용해서 손톱을 칠해볼 건데, 일단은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해 볼게요. 인스가 필요한데 이렇게 저는 꽃이랑 그다음 뭐 이런 거 사용할 거고, 제가 전에 붙였었던 여기에 있는 이 딸기랑 이런 것도 붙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안 붙이고 얘네만 새롭게 붙이려고요. 이렇게 인스 자기가 원하는 거, 그리고 손톱에 자기가 들어갈 만큼 그 크기여야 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. 자를 가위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자기가 원하는 색상의 매니큐어를 준비해 주시는데, 저는 이거를 전에도 해놨었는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우고 왔거든요, 대충. 또 이걸 할 거니까 대충 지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거의 <laughs> 안 지운 자국이 있긴 한데. 그리고 여러분들은 top coat랑 베이스 코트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엄마가 지금 네일 강의를 받고 있어가지고 그 네일 하는 방법 강의를 받고 있어서 엄마가 쓰고 있거든요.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저는 그거 패스하고 이것만 바르도록 할 거예요. 그 다음 마테를 준비해 주시는데요. 저는 이거 인터넷 거랑 그 다음 이거 다이소 거를 쓸 거예요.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먼저 인스를 잘라주고 올 거예요. 하나씩 다 잘라주고 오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인스를 컷하고 왔어요. 되게 많이 인스를 준비한 것 같은데 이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하는 이유가 마테로도 할 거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다가 손톱에다가 붙여줄 건데, 여러분은 일단 베이스 코트를 바른 다음에 붙이는 게 더 쉽게 잘 발릴 거예요. 이렇게 붙여질 거예요. 그리고 붙일 때는 핀셋으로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일단은 여기에다가 엄지에는, 잠시만요. 이거를 왜 이렇게 잘랐지? 여기 엄지에는 요거를 붙일 거예요. 이 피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요 작은 꽃으로 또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에서. 이 가까이 화질을, 아니, 확대를 하면 화질이 좀 이상해지는 거 아시죠? 어? 하나 사라졌다. 이거네. 어? 하나 사라졌는데 진짜? 이거 꽃 하나가 사라졌어요.
그냥 해. 아, 여기 있네. 죄송합니다. 눈이 안 보여. <laughs> 이거 위로 보내고 이거를 떼고, 아, 진짜 베이스 코트를 발라야 되는데 이런 거 진짜 안 지워지거든요. 자기 손톱이 그 도일리 페이퍼라고 생각하시고 꾸미듯이 붙이시면 돼요. 다음 이거를, 그리고 이거는 불투명 인스거든요. 잘못 자르면은 확 티가 나니까. 이 뭔가 이상한데? 그쵸? 이것도 잘 안 보이고. 역시 생각대로 안 돼. 이렇게 꽉 누른 다음에 좀 배치를 이상하겠나? 이거를 떼고, 잠깐만요. 조정 좀 할게요. 이걸 떼고 이걸로 붙일게요. 그게 더 나을 것 같아. 응? 이렇게 하고 점점 산으로 가고 있어. 이것을 또 여기다가 덕지덕지 처발처발. 아, 되게 이상한데. 이게 포인트인데 티가 별로 안 나. 어쨌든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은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. 한 다음에 매니큐어를 준비해서 발라주세요. 이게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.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겨울 같은 느낌? 지금 춥잖아요, 좀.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예요. 방금 생각지도 않은 멘트가 나왔네.
진짜 티 안 나죠? 이런 약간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의 그 인스를, 투명 인스를 붙이면 이렇게 돼요. 다 매니큐어에 이 이쁜 인스가 묻히니까 저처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좀 약간 튀는 그런 거 해주세요. 그 다음, 아, 냄새. 여기에는 이거 하나를 붙일 거예요. 얘는 크니까. 이렇게 하고 가운데다가 딱 이렇게 붙인 다음에, 잠시만. 아, 아까 붙였구나. 이게 불투명이라 그런지 잘 안 붙는 느낌이 나네요. 딱 한 다음, 아마도 이거 매니큐어 남은 거 깨끗하게 안 지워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바로 얘가 이제 저한테는 얘가 더 인스를 잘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본드 같은 거 있으시면, 네일용 본드 있으시면 그걸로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. 근데 그러고 보니까 핀셋을 준비해놓고 핀셋을 안 쓰고 있었네. 그래서 어려웠어. 되게 제 영상은 지루하시죠? 오프닝 때만 되게 활발하게 하고 이런 거 할 때 집중하니까 말이 없어지더라고요. 말하고 있을 때 딱 하면서 망할 수도 있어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. 노잼? 이렇게 두 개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여기에는 저는 다 마테로 할 거고 여기에는 다 인스로 할 거예요. 헐. 그럼 이거를 여기에다가 중간 가운데에다가 딱. 역시 투명 인스가 더 잘 붙는다. 불투명은 잘 안 붙여져요. 손톱이 마치 하나의 풍경?
하필 가운데 손가락이 이쁜 것을 이렇게 하고 이걸로 좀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많이 들죠? 여기에는 이거 펄 같은 거 많이 안 묻힐 거예요. 제가 살 것은 지금 매니큐어는 검정색이랑 제 거 전용으로 base coat, top coat, 그 다음 투명 매니큐어. 솔직히 엄마가 저 바르지 말라 했는데 손톱이 매우 허전하니까. 그 다음 이쪽에 이 나머지 인스들을 새끼손가락과 여기 손가락에 다 붙이고 매니큐어를 바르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요거 불투명 인스 빼고는 투명 인스로 붙인 것은 마음에 들어요. 빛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많이 들죠? 이렇게 있고 여기 부분은 마테로 꾸미는 거는 2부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